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3장 26절에서 4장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26절에서 4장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나니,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하였더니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아멘. 앞서 사도 바울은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언약과 그 이후로 이어진 출애굽, 그리고 출애굽 이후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부여하신 이 율법의 역사를 간략하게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강조했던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현재의 모습은 오래전부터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에 이어서 그 은혜를 누리고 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율법의 종교, 아브라함의 종교 또는 모세의 종교가 아니라 한 분이신 삼위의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라는 점을 증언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3장 20절 말씀처럼 아브라함과 모세에게 약속하시며 언약하신 하나님은 한 분이심을 가르친 것입니다. 즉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시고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부여하신 율법에 대해서는 어떤 것을 버리고 또는 어떤 것을 또 받아들이고 거부할 수 있는 것이 아니며 한 분이신 하나님에게서 나온 것이므로 동일한 목적, 선한 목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래서 율법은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을 폐하거나 덮지 않고 율법이 약속을 드러내고 조명한다는 것을 가르칩니다.
이 가르침의 맥락에 따라 율법의 기능, 역할을 증언하는데 어떻게 증언했습니까? 율법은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와 같은 역할로 증언했습니다. 율법은 사람이 죄인임을 드러내며 용서받을 수 없는 존재임을 강조합니다. 그러므로 인간에게는 소망을 둘 수 없고 오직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기대하며 소망할 수밖에 없음을 드러내며 가르쳐 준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으로 이 땅에 보내어 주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하도록, 믿도록 하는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이 가리키며 인도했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후로는, 믿음을 갖게 된 이후에는 더 이상 초등교사, 율법 아래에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 가르침에 따라 오늘 본문 26절 말씀에서 이렇게 선포합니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사도 바울은 믿음으로 얻는 그 비밀, 은혜를 다시 한번 언급하기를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 증언합니다. 율법과 죄 아래에 놓여있던 죄인들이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가 회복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사도 요한도 이를 정확하게 증언하죠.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성도가 누리는 은혜가 무엇일까요? 로마서 8장 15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예수님만이 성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었으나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도 동일하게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그리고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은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들이라고 증언합니다. 17절 말씀을 보면 합한다라는 우리말로 번역된 원어를 살펴보면 무엇 무엇 안으로라는 의미를 가진 전치사입니다. 특별히 예수님과 연합하는, 예수님 안에 거하기 위한 이 세례가 27절에 기록되고 있는데, 이 말씀에서 말하는 세례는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은혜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이 종교개혁자 칼빈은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성찬과 세례 모두 하나님의 은혜를 외적 예식에 의하여 상징되는 것을 실제로 보여주시며 경험하도록 하신다. 아무리 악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성례가 보유하고 있는 특성과 능력을 훼손시키지 못한다.
성례는 선한 사람에게나 악한 사람에게나 다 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제공한다. 그러므로 성례가 성령의 은혜를 약속한다고 말하는 것은 결코 거짓이 아니다. 다만 악한 사람들은 그 은혜를 받아들이지 않고 자신에게 제공되는 것을 거부하기에 효력 없게 만드는 것뿐이다. 즉 믿음으로 이 행한 성찬, 성례는 곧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삼위 하나님과 연합하는 매우 특별하고 중요한 예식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이 기록한 오늘 본문 말씀에서 기록한 이 세례는 눈에 보이는 이 특정한 예식만을 뜻한다기보다 오직 믿음으로 얻을 수 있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곧 성령 하나님의 내주하심으로 적용하는 것이 적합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결과가 이어질까요? 그리스도로 옷을 입게 된다는 것입니다. 즉 이전과는 다른 인격 관계로 변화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 하나님의 내주하심으로 옛 사람을 버리고 새 사람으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모범을 따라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로마서 13장 14절 말씀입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이후 이어지는 28절과 29절 말씀은 앞선 말씀들을 요약하는 말의 도입 부분이 됩니다. 앞선 말씀들을 생각했듯이 한 분이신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그 약속, 그 율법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다면 인종의 차이, 신분의 차이, 성별의 차이는 아무 소용없이 모두 예수님 안에서 하나가 된다는 선포입니다. 결국 앞서 요약한 말씀으로 돌아가서 보다 더 정확한 뜻을 도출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그 약속, 언약은 율법으로 이어졌고 이 땅에 오시어 율법을 온전히 성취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결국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잇게 될 것이라는 결론으로 도출됩니다. 즉 예수님을 믿는 모두가 영적 이스라엘이다라는 뜻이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지는 4장 1절에서부터는 앞서 진술한 구원의 진리에 대하여 한 가지 비유로 증언하면서 율법의 종으로 다시 돌아가려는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의 어리석음을 지적합니다. 4장 1절부터 3절까지의 기록된 비유를 살펴보면 한 집의 주인이 있습니다.
집주인의 아들이 주인의 유업을 이을 자이죠. 그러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결정권도 없기에 그 어떤 재산권도 행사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함께 있는 종과도 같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2절 말씀을 이어지는 2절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고대 로마 당시의 법률을, 상속법을 간략하게 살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당시 관습법상 미성년자는 14세까지 아버지가 정한 후견인 아래에 있었으며 그의 재산은 25세가 될 때까지 그 집의 청지기가 대신 관리했습니다. 이와 같은 배경을 가지고 예수님의 복음과 율법이 성도에게 미치는 관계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는 후견인 또는 이 청지기는 율법을 가리키는 것이죠. 그러나 때가 되면 어린아이가 장성하여서 성인이 되면 그가 더 이상 청지기, 후견인 아래에 있지 않고 아버지의 유업을 잇는 아들로서 권리를 행사하듯 하나님의 때가 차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과 그로 인한 성도와 율법의 관계가 유사하다는 것입니다. 즉 율법은 한시적인 역할, 일시적인 기능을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때가 차서 하나님이 그분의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어 주셔서 여자의 몸에서 태어나게 하셔서 인간의 몸을 입어 율법 아래에 나도록 하셨습니다. 참 하나님이시면서 참 인간이신 예수님께서 율법을 모두 지키시고 완수하셨습니다. 바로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도 성도들도 더 이상 율법 아래에 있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성도는 아브라함에게 하신 그 약속과 언약을 따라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6절과 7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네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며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확신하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된 권세를 누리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되었음을 기뻐하며 감사하고 있는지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며 믿음을 날마다 부어주시며 예수님을 끝까지 붙들 수 있도록 인도하고 계심을 믿고 있습니까?
성도는 바로 이와 같은 확신과 믿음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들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우리에게 덧입혀 주심으로, 우리에게 전가해 주심으로 죄인인 우리를 의인이라 인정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들이라 딸이라 받아들여 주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무한하신 긍휼과 사랑의 그 은혜로 우리가 누리는 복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되었으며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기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들로서 장차 경험하고 누리게 될 부활과 영생을 소유하게 된 사람들입니다. 그에 대한 기쁨과 감사함으로 또한 우리가 예배를 드리며 그 예배 시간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과 친밀한 영적 교제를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훗날만, 미래뿐만 아니라 현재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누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가, 죄가 무엇인지, 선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마음과 또 죄를 멀리하려는 마음을 우리는 소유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오늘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그리스도로 옷을 입게 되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대로 살아가는 힘과 능력을 소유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얻은 그 새 생명으로 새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누리고 있는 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께서 날마다 경험하게 하시는 놀라운 복과 은혜가 있다는 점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특권을 누리며 권세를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세상의 것에 얽매이는 것이 아니라 하늘나라의 소망을 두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말씀, 그 진리로 참 자유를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소망을 가지고 이 땅을 담대히 살아가시며 빛의 자녀들로서 삼위 하나님을 올바르게 증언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풍성하시며 은혜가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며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를 말씀을 통하여 다시 확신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베푸신 그 놀라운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며 감사드릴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성령 하나님께서 내주해 주심을 늘 믿으며 하나님 말씀 안에서 온전히 살아가려는 선한 마음과 그 뜻을 따라 순종하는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삼위 하나님과 동행하며 참 생명과 즐거움을 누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시작하오니 건강과 체력과 안전을 더하여 주시어 우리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지치거나 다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지혜로 이웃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전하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몸과 마음, 영혼이 힘들고 어려운 자들을 하나님께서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참된 회복과 치유, 평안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능력을 더하여 주시며 넉넉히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부어주시는 참 하나님을 온전히 만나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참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오며 우리의 참 소망이시며 생명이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